왜 난 A를 못 갈까? 부종 잘하지 않아요? 이 정도면은 그 여러분들이 막 어, 좀 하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좀 하는 것 같은데 왜 맨날 난 못 올라가지? 운이 너무 없는 것 같아. 자, 이번에는 테란 대 저그대 저그대 테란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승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리다리 다라리 다라라라라. 난 진짜 잘하는데 난 왜 잘하는데 여기일까? 여러분들이 봐도 잘하는 것 같은데 왜 여기에 있을까? 너무 억울하지 않아요? 내 티어가 여기라는 게. 아니, 나만 억울하겠지. 이티야, 넌 올라갈 수 있어. 이번 시즌 안에 A까지 찍어보자. 부종으로다가 할 수 있어. 부하가 너무 많습니다. 어쩌라고요. 갑니다. 침착하게. 처리 바로 짓고 드론 더 찍고. 자, 사령관 뭐 팔 barrack으로 뭐 bunkering 오는 그런 것만 아니면은 자신 있습니다. bunkering 같은 거 잘 못 막아가지고 항상 고생하는데 대부분 잘 안 하거든요. 예. 무난하게 가면은 자신 있어. 무난하게 가시. 나도 운영 좀 하거든. 적어도. 마린이 안 나오네. 여긴가? 여기 아니면 여기 있다면 팩토리거든요. 팩토리니? barrack이니? Barrack 더블. 요즘에 barrack 더블 하더라. 한동안 원원원에 그 사람들 빠져가지고 원원원원원원원원 원원원원원원 원원원만 하다가 갑자기 요즘에 그 팩토리, 아니 뭐야 그 팩토리 안 짓고 barrack 더블 하더라고 추세가.
자, 일단 드론 열심히 뽑아내면서 최대한 부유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Overlord는 최대한 빼줄게요. 뭐 상대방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 안 죽는 거 그거 하나만으로도 기분 좋은 출발일 수 있거든요. sunken은 좀 지을게. 에스씨브이의 아 뭐야 상대방 마린에 대한 압박, 가끔씩 엇박자 타이밍으로 오는 분들 있거든요. 그런 압박을 애초에 받지는 않겠다라는 그런 작전이죠. 드론 물로 가볼까, 물로 가볼까, 물로 가볼까. 근데 막 왠지 잘하는 느낌 드니까 어 조금은 천천히 해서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아예 이렇게 가볼까? Spire 생략하고 미친 저그 오랜만에 미친 저그 한번 해봐. 정말 미친놈에 보여줘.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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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저글링을 한번 돌려서 상대방이 나오는 거나 뭐나 이제 zergling burrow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한번 압박을 해볼게요. 그래서 한 타이밍 넘기면서 우리가 가는 거지. 뭔 느낌인지 알겠지? 하이브 누르고 챔버 두 개 지으면서 하이브 빠르죠. 진짜 최적화로 울트라스크도 뽑을게. 이 사람 왜 안 나와? 그리고 아, 들켰고. 오케이. 이거 한번 들이, 들이댈만 하거든? 와라. 기다릴게. 기다릴게. Come on, come on. Come on. 가자! 완벽한 설계였지.
<laughs> 마이크 소리 올려달라고요? 어제 작다고 해서 좀 줄였는데. 아, 어제 크다고 해서 좀 줄였. 좀 올렸습니다. 아니 뭐 그 노래 소리를 줄일 수도 있어요. 좋았고. 그다음에 다음 작전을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자, 안 당하기만 하면 됩니다. 진짜 안 당하기만 하면 돼요. 뭐든 간에. 블링 세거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여기다 스캔 뿌릴 거거든. 여긴 앞에 안 보일 거야. 상대방 추가 멀티도 없고. 자, 만약 여기 또 지금 찾고 있거든요. 멀티 찾고 있는데 저기로 또 오면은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상대방도 조심하셔야 돼요. 쉽게 쉽게 싸울 수 있는 구도가 아니라고. 아씨, 타이밍 맞았는데. 스캔 끝나라, 스캔 끝나라. 테크 뭐 전환했니? 팩토리니? <gasps> 그렇죠, 씨발. 이거 빨리 밀어야겠는데. burrow 하고 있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살려야 돼요. 좀 무섭네 많이. 어떻게 대처하는지 잘 몰라서. 돈은 없을 텐데 상대방도. 아 존나 실수했다 씨발. 어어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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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니야. 내 퀸은 어디 갔니?
아니 나 배틀크루저는 어떻게 상대하는지 몰라. 배틀크루저 어떻게 해야 돼 여러분들? 됐네. 디팔로 갔어야 되나 이거는? 어, 너무 미쳤네. 배틀크루저 때문에 가스를 쓰니까 감당이 안 되네. 와, 배틀크루저 좋다. 왜 그렇게 좋아? 배틀크루저 올 텐데 씨. 아, 저거 어떻게 상대해. 미친 거 아니야? 씨. 아, 배틀크루저 씨 개사기네. 아무리 생각해도. 아, 뭐야. 왜 또 안 녹았어? 아니, 배틀크루저 때문에 성큰이 제거당한다.
뭐 있어?
와, 와, 이게 뭐야? 와, 이게 뭐야? 아니, 배틀크루저 판단 뭐야 이거? 배틀크루저 뭐야? 아니, command를 내가 자, 다 먹어가지고 이긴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엔 배틀크루저가 계속 나오는 구도였으면 내가 졌는데 자원줄을 계속 끊었던 거, 앞마당 그 미네랄 멀티 계속 끊었던 게 주요 포인트였던 것 같아 결국에는.
수고했어요 쭈발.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전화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일단 초반에 상황은 되게 잘 만들어놨어. burrow까지 하면 상대방 병력 잡아먹었단 말이야. 상대방이 barrack을 많이 늘리는 빌드지 테크가 빠른 빌드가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저 bionic 병력 한번 타이밍 막으면은 이 울트라로 넘어갈 수 있는 그 구도가 되게 매끄럽게 되는 전략이에요. 물론 오 barracks기 때문에 이 병력들이 죽어도 이 병력들이 또 이만큼 있고 또 본진에도 이만큼 있을 거란 말이죠. 근데 상관이 없긴 한데 그래도 이걸 한번 끊었다라는 거, 흐름이 넘어왔다라는 거기 때문에 엄청 좋은 판단이었지. 이건 진짜 잘했어. burrow 저글링 진짜 잘했고, 그 이후에 나는 차라리 vessel을 노렸어요. 저는 계속 소수 scourge를 섞어줬잖아요. ultralisk에 only 투자한 게 아니라 이 전략을 할 때 가장 짜증나는 건 배트, vessel이기 때문에 그 vessel 잡으려고 dropship이랑 vessel 잡으려고 scourge를 미리 뽑아놨어. 계속 울트라 쓸 때도 섞어서 다녔단 말이야. 나는 그걸 생각했던 거고, 퀸 하나 뽑았던 거는 내가 멀티를 압박을 계속 갈 거니까 그 압박을 간 다음에 사람의 command center 계속 먹자라는 생각은 이미 하고 있었는데 쓰리 스타 배틀? 야, 이거 에바였다. 이것 때문에 졌네. 야, 삼 스타는 에바다. 보통 투 스타를 하거든요. 나 이거 봤네? 나 이거 봤는데도 왜 몰라? 쓰리 스타 배틀은 진짜 아니었다. 삼 스타 배틀은 진짜 아니었어. 여기서 사냥 배틀크루저 보자마자 이건 안 되겠구나 생각을 해가지고 열두 시를 빨리 먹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바로 먹었고 자원줄 끊었던 거 되게 좋았고, 그러니까 자원이 있어야 이 삼, 삼, <laughs> 왜 또 삼이야 씨. 쓰리 스타 배틀이 효율을 발휘하는 건데 베스트를 안 갔어야 되네. 이거는 너무 에바였네. 차라리 vessel이 훨씬 좋았겠다. 근데 진짜로 나는 근데 배틀 때문에 말리긴 했어. 예, 배틀 때문에 말린 건데. 그리고 이것도 잘못 싸웠고요. 여기서 scourge 좀 많이 버려가지고 좀 에바였지. 그래도 뒤통수 치면서 여기서 command center를 또 먹었던 플레이 되게 좋은 플레이였죠.
근데 여기를 솔직히 배틀 때문에 민 것 같아. 그리고 배틀 보면은 Defiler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이거 내가 배웠다 하나. Defiler 가는 게 맞네. 그러니까 애초에 지상 싸움에서 안 밀리고 저 Ultralisk Zergling 병력이 배틀에 어그로를 끌 수 있으면은 내가 Scourge로 무난하게 박는 구도가 나오잖아. 그래서 배틀 보면은 Defiler 가야겠네. 아무리 미친 저그라도. 음, 맞네 맞네. Defiler 가는 게 맞았어. 그래서 또 허무하게 또 밀렸지만, 예. 상대방의 앞마당 멀티를 다시 한번 공격하고, 여기서 그 다음에 병력도 이제 없는 틈은 Defiler로 지키자라는 그런 생각으로 Defiler 이제 갔고요. 앞마당 다시 한번 먹었던 거. 그러니까 자원이 없어서 결국 상대방이 삼 스타가 놓은 거예요. 차라리 이거를 barrack을 더 많이 늘려서 bionic을 투자했다? 아니면은 뭐 탱크라도 마인이라도 뽑았다? 훨씬 좋았죠. 배틀이 에바였어. 아무리 생각해도. 아무리 생각해도 에바였어. 그리고 여섯 시 멀티를 깨러 온 판단은 좋았지만은 이게 상대방 마지막 bionic이거든요. 그죠? 자원이 없기 때문에 제가 이것만 잡으면 이긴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돌아왔고요. 어, 또 Dark Swarm까지 써가면서 병력 손실 없이 완벽하게 잡아냈습니다. 삼삼업이기 때문에 full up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았고, 이러면서 멀티 들어가고 이제 battlecruiser만 막으면 되는데 솔직히 Scourge가 나오긴 나오거든요. 그래서 Scourge 모으고 있었고 battlecruiser 활동을 해봤자 나와봤자 두 개, 두 개는 잡을 수 있을 만한 충분히 Scourge 됐기 때문에 이겼죠. Hatchery는 왜 larva가 세 개까지만 될까요? 저그가 삼 센티미터인가 보죠.